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마치 천둥과 번개, 폭풍우가 휘몰아치는 것 같은 그런 격렬한 상황 속에서 힘들어하거나 어려워하는 분이 계십니까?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시편 29편 말씀은 다윗이 천둥과 번개 그리고 폭우가 쏟아지는 환경 속에서 위축되기보다 오히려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의 주권과 영광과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시편입니다. 혹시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자연과 만물을 다스리시고 우리의 일상의 모든 문제들을 통제하시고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우리가 다시 내면의 믿음과 소망을 회복하는 그런 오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편 29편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심이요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룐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심이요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삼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의 권능과 위대하심은 평범한 피조물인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위대합니다. 그러므로 시인 다윗은 천상의 존재들에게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그분에게 합당한 영광을 돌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기서 너희 권능 있는 자들은 히브리 원어로는 너희 신들의 아들들아 라는 의미입니다. 이 신들의 아들들이 누구인가에 대해서는 많은 논란이 있지만 대부분은 천상의 존재를 의미한다고 봅니다. 다윗은 천상의 거룩한 존재들인 천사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죄로 어두워지고 오염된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을 다 파악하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여호와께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려드리기 위해 애써야 합니다. 이름이라는 것은 단순한 호칭이 아니죠. 어떤 존재의 본질, 본성, 성품, 능력, 이 모든 것을 포괄하는 그런 전 인격적인 의미입니다. 능력이 무한하시고 그리고 거룩하시고 영원히 자존하시는 그런 하나님은 그 이름에 걸맞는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또 거룩한 옷을 입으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성도들의 기본적인 자세와 태도가 내면의 성결과 정결한 마음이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우리 인간의 가장 중요한 삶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보다 우리의 삶에 더 우선적이고 그리고 가치 있고 그리고 즐거운 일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그 성품의 아름다움에 우리는 놀라게 되고 그 위대하심과 강대하심 앞에 우리는 엎드리고 또 찬탄을 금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자들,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는 사람들의 자연스러운 반응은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고 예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 인생의 대부분의 문제들은 이런 하나님을 오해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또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하기 때문에 많은 문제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선하시고 언제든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그리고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를 통치하시기 원하시는 그런 인애와 긍휼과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입니다. 우리 10절, 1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여기서 홍수는 무질서와 심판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왕으로 좌정하시면 우리의 삶에 있는 모든 무질서와 혼돈과 어두움을 몰아내시고 질서와 평강을 가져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이 땅에 왕으로 통치자로 좌정하실 때, 그럴 때 피조물의 세계에는 질서가 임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그런 조화 속에 진정한 평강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피조물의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의 통치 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통치 안에 들어갈 때 비로소 우리 영혼은 기쁨을 회복하고 평강을 회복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마음껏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영광, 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사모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통치 안에 들어가서 형용할 수 없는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그 선하심을 맛보아 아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윗은 천둥 번개가 치고 폭우가 쏟아지는 어느 날 그 폭풍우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보통 천둥 번개가 치고 폭풍우가 몰아치면 마음에 두려움이 일어나거나 이것은 그저 자연의 현상이라고 치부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런 자연의 현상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다윗이 영적으로 얼마나 민감한 사람이었는지를 알게 됩니다. 3절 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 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이 폭풍우와 홍수 속에서 다윗은 여호와의 소리를 듣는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져 있는 사람은 모든 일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소리를 듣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교회 안에만 국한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일상생활 곳곳에서도 우리가 영적으로 민감하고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연과 또 만물을 통해서도 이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위대하심과 지혜를 느끼고 맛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만물의 하나님이 새겨 두셨다고 로마서 1장 19절에서 말하고 있죠. 이어서 5절부터 보면 이제 번개가 치고 레바논의 백향목이 두 개로 쪼개지고 또 화염이 일어나는 그런 현상들을 보면서 다윗은 그 모든 것들 속에서 하나님의 그 소리와 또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봅니다. 6절에 보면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셨다고 말하고 7절에서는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셨다라고 말합니다. 아마 이 말씀은 백향목에 번개가 치면서 불꽃이 튀고 나무가 두 동강으로 튀겨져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마치 송아지가 뛰는 것 같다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8절, 9절에서도 천둥 번개와 더불어서 비바람 소리가 얼마나 컸던지 마치 광야가 진동하고 암사슴이 낙태하고 산림이 말갛게 벗겨질 정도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생동감 있게 다윗은 이 우주 만물 자연 뒤에 계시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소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다윗의 상상력과 영적인 민감성이 부럽기까지 합니다. Jesus은 우리에게 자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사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자신을 계시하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환경과 자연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은 여러 가지 기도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문제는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는가? 때로는 사건과 여러 가지 상황과 또는 고난 속에서 말씀하시는데, 엘리야가 마치 세미한 음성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것처럼 그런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민감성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훈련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계속 자신을 계시하시고 자신을 나타내시고 자신의 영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성경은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 영혼은 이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살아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심지어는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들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영적으로 민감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자연과 만물 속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영광과 위대하심과 권능을 보았던 다윗처럼 우리 안에도 그런 영적인 민감성이 있기를 원합니다. 모든 사건과 또 모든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세미한 음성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길을 보여주시고 비추어 주시는 주님의 소리를 날마다 듣는 우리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음성을 들음으로 우리 영혼이 날마다 새로워지고 살아나고 문제를 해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Jesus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